안녕하세요. 오방기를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나쁘진 않은 운세입니다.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지만 또 귀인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혹시 소송 시비가 있던 게 좀 해결되는 날일로 보입니다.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 운세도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고 혹시 문서계약, 집 계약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 범띠 운세입니다. 범띠 운세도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이동수 이사운도 들어올 수 있지만 승진운도 들어오고 취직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니까 취직하는데도 얼른 취직하세요. 토끼띠 운세입니다. 토끼띠 운세는 좀 안 좋은 운세니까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 혹시 누가 보증서 달라 이런 거 얘기하면 절대 쓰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 운세도 나쁜 운세는 아니고 그래도 오늘 먼 길은 가지 마세요. 먼 길 갔다가는 좀 다치는 수가 보이고 아니면 좀 속상한 일이 있어서 오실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고, 근데 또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될 수도 있어요. 집에 계시면. 그러니까 잘 받으세요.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 오늘 어디서 연락이 오든지 아니면 귀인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운도 되는 날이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든지 선물이라도 받는 날이 되겠어요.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 운세는 오늘 좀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식으로 잘 짚어보고 움직이셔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구설수 시비수가 드는 날이고, 가만히 있어도 누가 막 나를 씹는다든가 구설이 들어오는 날이니까 거기에 대답하지 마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생겨요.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 운세는 혹시 이동수 이사 갈 수 있는 거든지 아니면 문서 계약이 변동이 들어오니까 잘 받으세요. 잔내비띠 운세입니다. 잔내비띠 운세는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승진운도 있고 자리 변동도 있고 혹시 형제간에 다퉜던 일이 무마가 되는 날이 될 수 있고 화해가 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는 오늘 교통사고 낙상수 조심하고 먼 길 가지 마세요. 먼 길 가면 사고수 납니다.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 운세는 오늘 지인으로부터 사람을 소개를 받든지 귀인을 만난 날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는 날이 되겠어요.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명예를 회복하는 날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무슨 시험을 보시더라도 시험이 합격하고 취직도 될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언약 곱게 보고 고개 보고 삼성보는 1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내마 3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3월 상진날하고 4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4월 초팔날하고 내마 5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5월하고 반가주고 먼저 내가 천당불 간다고 올리울정에 악한 인간은 올려를 주고 당불만 이어줄게. 찹쌀게 많은 당구에 찹쌀같이도 자신 당구 방발 같이도 붉은 당구에 신나게 도와주마 걱정마라. 신령님만 믿고 가봐라. 도와줄 테니 좀 긁는 으로서 도와주마세.